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리스왕 김기덕 팀장입니다. 저희 제휴 썬팅샵 앞에서 인사드립니다. 살짝 그친 상태에서 원래 비가 많이 왔거든요. 잠깐 안 온 사이 여러분께 제가 멋진 차량 보여드리려고 오늘 또 영상 준비했습니다. 가을 장마 지나고 나면 선선한 정말 가을이 올 텐데요. 선선한 가을바람을 가득 맞으며 도로를 달릴 수 있는 그런 차량 맞습니다. 여러분 썸네일 보고 오셨잖아요. 정말 이 차량 뚜껑 열고 달릴 수 있는 가장 좋은 차량 벤츠 e450 카브리올레 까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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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보시죠. 자, 어떻습니까? 또 옆라인만 봐도 깔끔한 화이트 외관에 화이트와 이 블랙의 대비, 블랙 soft top. 그리고 이 차량 제가 제목에도 언급했지만 쫙 보이십니까? 색감 화산, 여기 핸들까지 다 베이지, 요트블만큼 이쁜 바로 마그마 베이지 시트 제가 준비했습니다. 제가 올해 나이가 44이에요. 물론 그렇게 안 보일 수도 있지만 저희가 나이가 꽤 많거든요. 애들도 둘이나 있고, 아, 저는 이런 차를 꿈에도 못 꿉니다. 예. 남자의 로망이지 않습니까? 딱 뚜껑 열고 하늘을 딱 배경으로 달리는 그런 느낌. 뭐 저는 못 해봤지만 이 영상을 보이신 여러분들은 아, 그거 꿈꾸고 아마 이거 보실 건데요. 이 차량 진행해주신 우리 대표님, 일반 그런 사업이 아니에요. 와, 저 따위는 쳐다볼 수도 없는 바로 거의 100만 구독자 이상의 구독자를 자랑하는 유튜버분, 예, 20대 후반의 남자분이신데 원래 이거랑 430i 컨버터블 이 두 개를 고민하셨거든요. BMW 이 뉴트리아 그거와 어떤 이 삼각별, 거기서 고민하시다가 최종적으로 삼각별을 선택하셨죠. 처음에 연락 온 게 원래 6월달이에요. 근데 그동안에 좀 고민도 많이 하고, 아, 뚜껑 달린 거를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도 많이 했지만 결국 20대 후반에 뚜껑 열리는 까브리올레를 안 타면 언제 타겠느냐 아시며 최종적으로 이 차량 선택해 주셨고, 우리 대표님 베이지 시트를 구해달라고, 와, 제가 어렵게 어렵게 진짜 베이지 시트 구하려고, 팀장님 있어요? 팀장님 베이지 시트 있나요? 요트블루는 못 구했고 결국 마그마 그레이 베이지 시트 구해서 이렇게 출고했습니다. 벤츠 e450 카브리올레 가격이 1억 600이 넘어요. 1억 600. 야, 이거 e450 기반으로 만든 거라서 뭐 가격도 비싸고 출력도 좋고 무엇보다 이게 1억이 넘는 만큼 옵션이 빵빵합니다. 어떤 장점이 있고 그런 거 한번 앞모습부터 차근차근 한번 살펴보시죠. 앞모습은 이것만 봐야죠. 일단 파워돔 있고요. 이거 봐야죠.
다이아몬드 그릴 번쩍번쩍하지 않습니까? AMG 라인 익스테리어가 적용돼 있어서 다이아몬드 그릴인데 요거를 오히려 세로 그릴로 하면 조금 더 멋이 안 날 것 같아요. 그냥 다이아몬드 그릴로 타는 게 더 이쁜 것 같습니다. 와, 그리고 하단부도 AMG 라인 익스테리어 적용돼 있어서 오, 뒤에 크롬까지 범퍼 하단부도 멋지고 multibeam LED 헤드라이트 장착된 모습도 멋지네요. 제가 얼마 전에 E40 쿠페도 한번 리뷰한 적이 있는 거 혹시 기억나십니까? 그라파이트 그레이, 그때는 요트 블루 베이지 시트였어요. 쿠페라서 제가 구했는데 이번에 까브리는 제가 요트 블루는 못 구했지만 그래도 화이트의 이 two door가 정말 라인이 딱 떨어지고 이 soft top도 원래 뭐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화이트에 블랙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soft top 넘어 딱 가면은 뚜껑이 열리는데 지금 이거는 썬팅을 한 지 얼마 안 돼서 뚜껑을 벗기지 못하는 건 양해해 주시고, 이거 원래 soft top 비 맞으면 스며들고 그럴 수 있잖아요. 저한테 출고하시면 제가 요거 짱짱하게 발수 코팅까지 해드리니까 뭐 soft top 아이고 뭐 좀 별론 거 아니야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럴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. 제가 또 휠덕이잖아요. 제가 원래 가장 싫어하는 일이 그 사골일 있지 않습니까? 그 불가사리처럼 생긴 거. 그건데 이건 아니죠. 맞습니다. 이거는 AMG랑 익스테리어가 적용돼 있어서 요 마차휠이죠. 마차휠. 요 마차휠이 진짜 예쁘지 않습니까? 요 살이 되게 많은 게 정말 이 차와도 잘 어울리고 괜찮습니다. 뒷모습도 신형 E클래스 이 페이스리프트된 뒷모습에 전형적으로 따라가고 있고, 여기 보시다시피 포매팅, 예, 사륜이라는 건데요. 그만큼 비가 와도 안정적이고 눈이 와도 안정적이다. 그리고 이 머플러를 딱 보면 오, 막혀있는 줄 알았는데 진짜 뚫려 있는 거 보시면 이 AMG 라인 익스테리어 적용돼서 디퓨저도 두툼하고 이 뒷모습 자체도 뭔가 스포티한 모습을 고스란히 고스란히 보여주고 있죠. 실내 한번 들어갈 건데요. 와, 이거 베이지 시트라 아주 조심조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오, 뭐 살짝만 해보겠습니다. 오, 이거 핸들 D컷의 모습도 너무 멋있어요. 매번 253 쿠페, 253 AMG 뭐 이런 거 찍어서 이거 AMG 라인 D컷 핸들 보다가 베이지까지 돼 있는 것도 요트블루에 이어서 한번 보니까 이것도 멋있어요. 그리고 이거 요 마그마 그레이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. 이거 실내 인테리어가 멋집니다. 이거 이 어떤 이 애쉬 우드 타입 그리고 그레이와 베이지의 조합까지 부메스터 사운드 전반적인 이 인테리어는 요트블루 뭐 그냥 저리 가라 아닙니까, 이 정도면? 와, 진짜 이거 트림이며 오, 이거 베이지 시트 1억이 넘는 만큼 옵션이 짱짱합니다. 뭐 통풍, 열선, 그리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이 있지만, 야, 이거 뭔가요, 이거 MBUX 이거 터치 이거 지원 안 되는 것 같은데요? 왜 구형을 갖다 놨을까요? 조금 아쉽습니다. 아, 여러분, 이 차량이 문짝이 두 개인 차량이지 않습니까? 근데 뒷좌석이 있는데 뭐 애들 정도 탈 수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 그냥 여기는 짐을 싣는 공간 정도다. 뭐 그렇게 넘어가겠습니다. 안에 살짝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이 차의 베이지 시트, 아, 그냥 색감이 너무 좋고 때타는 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가죽 코팅 좋은 걸로 해드릴게요. 아마 한 최소 반년에서 1년 동안은 뭐 때 걱정 없이 이어 없이 타시고, 뭐 안 되면 중간중간에 제가 또 해드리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가죽 코팅이랑 어떤 세척 같은 거 제가 최대한 도와드릴 테니 베이지 시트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.
제가 최근까지 진행하면서 이 재고에 대해서 좀 많이 어려웠습니다. 이 재고를 좀 구했어야 되는데 이 재고 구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. 하지만 저는 베이지 시트로 출고합니다. 240 까브리, 그리고 240 쿠페, 그리고 E53 AMG, E53 AMG 쿠페까지 재고 찾으신 분들 이거 지금 보셨잖아요. 전화 주시면 되고요. 이 차량처럼 보이다시피 틴팅 같은 경우는 솔라가드 프리미엄 퀀텀, 요 색감 이쁘지 않습니까? 여기 에메랄드빛 번쩍번쩍하니 그런 색깔 제가 썬팅 해드리고요. 유리막 코팅, 생활보 PPF, 고급 블랙박스, 호일 매트, 그리고 각종 출고 용품 뭐 우산, 쿠션, 키링, 주차 패드, 말하기가 일일이 그냥 저는 다 드리겠습니다. 240 까브리의 뒤태 감상하시면서 자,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들 빠른 출고 빵빵 원하시면은 저 리스왕 김 팀장을 찾으십시오. 그리고 구독, 좋아요도 꼭 같이 한번 눌러주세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돌아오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.